요한복음 9장 30절 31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9장 30절 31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치유받은 맹인이 바리새인들의 영적인 무지를 지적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눈뜬 맹인이 바리새인들의 모순을 지적하였습니다. 30절 말씀입니다. 이상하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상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바리새인들의 영적인 무지를 공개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모세의 제자임을 자처하는 바리새인들이 기본적인 영적인 원리를 알지 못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모세의 제자로 자처할 만큼 신령한 사람들이 단순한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을 지적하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한 사실로서 알 수 있는 명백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하늘로부터 오신 메시아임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정도는 유대인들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고, 율법의 전문가인 바리새인들은 뭐 당연히 그걸 딱 느껴야 되는 건데 그것을 그들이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늘로서 오신 메시아임을 그냥 즉각적으로 그냥 알 수 있는 건데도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알지 못하는 게 아니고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것을 지금 이 눈뜬 맹인이 지적하는 것입니다. 조롱하는 것이죠. 왜 모를까? 이렇게 조롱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인 이 사람들은 눈을 뜨고 있지만 사실은 영적인 원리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닫혀있는 영적인 소경은 명백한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말씀을 딱 들을 때 느끼는 것을 일반적인 사람들은 못 느낍니다. 영적으로 닫혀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느끼고 우리는 깨닫는 것을 사람들은 아무리 말을 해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 원리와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31절 전반부입니다. 영적인 원리를 이어서 말합니다. 기도응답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않으십니다. 죄인이 죄를 가지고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1장 15절 말씀, 또 시편 66편 18절 말씀, 죄를 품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신다. 이런 구약의 기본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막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59장 2절 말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기 때문에 죄가 있으면 응답이 되지 않습니다. 죄가 있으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소경인 자신을 눈을 뜨게 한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인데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신 거 아니냐, 이것을 이 사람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이 말이죠. 바리새인들이 저 사람은 죄인이야 라고 말할 때 이상하다. 왜 기도를 하면 응답을 하실까? 죄인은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셨는데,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한 죄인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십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죄를 품고 기도하는 것은 응답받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고 또 기도할 때 항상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우리 사이를 내니까 우리는 간절히 원하는 게 있지만 죄라는 그 불가항력적인 그런 부분 때문에 응답이 안 된다는 것을 아니까 우리는 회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다. 후반부입니다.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안다. 우리가 안다. 그래서 나만 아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다 기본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경건하다는 말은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듣고 순종하는 사람, 이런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 그게 말이 됩니까? 나는 100세 때 주신 아들인데 그리고 나는 얘밖에 없는데 왜 달라고 그러십니까? 얘를 어떻게 데려가시면, 이렇게 데려가시면 저는 어떻게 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할 말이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치라 할 때 알았습니다. 순종하는 것, 이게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알겠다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경외한다는 말은 경건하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순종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경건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순종할 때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의 기도는 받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버지를 경외하고 말씀대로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으로 순종하셨습니다. 응답받으신 예수님은 경건하신 분이시고 순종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신 걸 통해서 볼 때 이분은 경건하신 분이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 눈뜬 맹인의 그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걸 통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것을 알 수가 있다고 우리 이 말씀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삽니다. 또 한 주간을 삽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경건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대로 살아서 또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응답되고 또 상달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일 지나고 첫날을 또 시작합니다. 8월 이제 마지막이 되고 또 9월이 시작되는 주간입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한 달 동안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오늘부터 또 한 주간을 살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구하는 것들 응답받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